안녕하세요. 쇼케이스포츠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이 투수의 왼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볼 텐데, 자, 이 왼팔을 내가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몸통의 회전을 좀 극대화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왼팔도 던지는 팔도 중요하겠지만 이 왼팔에 사용하는 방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왼팔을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자, 제가 전에 키킹을 하고 팔의 분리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제 분리 동작에서 이 왼팔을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자, 분리 동작의 뒤에서 들어가고 난 뒤에, 자, 팔 분리 동작이 들어가고 나서 이 팔을 내가 만약에 여기가 3루고 여기 홈이라고 치면은 이 팔을 직진으로 나가기보다는 저는 팔을 약간 안쪽, 이 90, 이렇게 해서 90도 각이라고 하면 한 45도 정도로 해서 팔이 딜리버리를 쭉 쭉 나가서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내가 왼팔을 빨리 나가게 돼버리면은 아무래도 몸통의 회전이 좀 지연시키는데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을 45도로 나가고 난 뒤에 어깨를 닫아주면서, 자, 어깨를 닫아주면서 회전을 시키게 되면은 몸통의 회전을 좀 지연시켜 줄 수 있고 그 꼬임을 향해서 더 강한 구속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팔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팔을 45도, 45도 해서 여기서 이제 어깨가 들어가면서 회전 들어가고 45도 들어가고 팔이 빠지면서는 그때는 어깨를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어깨를 집어넣어줘야 내가 이 왼팔을 사용할 때 풀어주면서 강한 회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은 자연스럽게 45도 방향으로 쭉 팔이 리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어깨 부분을 팔이 딜리버리 할 때 여기서 어깨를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쭉 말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아줬다가 던지는 순간 허리 회전이 들어갈 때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꼬았던 거를 쭉 풀어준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나의 몸통의 회전을 좀 지연시켜 줄 수 있고 또 그 지연된 힘으로 인해서 더 강한 힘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회전의 힘을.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 어깨가 꼬아져 있어야 나갈 때 강한 힘을 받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왼팔도 반드시 사용하는데 던지는 팔도 중요하겠지만 이 왼팔도 잘 사용을 해야 내가 강한 구속에 낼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키킹을 하고 스트라이드 나갈 때, 자, 90도 기준으로 해서 팔은 일직선이 아닌 약간 45도 45도, 45도에서 자, 이제 왼팔이 이제 허리 회전에서 들어갈 때 그냥 이렇게 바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어깨를 한 번 더 집어넣고 45도 어깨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허리 회전을 할 때 빵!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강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면에서 보여드리자면은 kicking, 자, 정면이 아니라 팔이 정면으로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45도, 45도로 리드하고 팔이 빠지면서 어깨가 안쪽으로, 어깨가 45도, 어깨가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던지는 순간에 빵! 빵! 이런 힘을 잘 사용을 하신다면은 조금 더 이 왼팔을 사용하는데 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상 쇼케이스포츠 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